물론이죠. 아래는 역삼동 송가인 집 최초 공개, 무명 시절이라는 내용을 중심으로 구성한 분석 기사입니다. 스타의 일상과 진심이 만나는 공간, 역삼동 송가인 집 최초 공개와 무명 시절 이야기. 최근 방송을 통해 송가인의 역삼동 자택이 최초로 공개되며 많은 관심을 모았다. 화려한 무대 위의 모습과는 또 다른 진솔한 일상과 인간적인 면모가 드러난 이 집은 단순한 거주 공간 그 이상이었다. 특히 그녀가 직접 언급한 무명 시절의 기억과 함께 공개된 이 집은 송가인의 삶의 궤적을 따라가는 감동적인 스토리로 시청자들의 큰 공감을 얻었다. 역삼동 자택 공개, 스타의 진짜 모습. 송가인의 집은 외형적으로는 세련되고 깔끔한 도시형 주거 공간이지만 그 안에 담긴 분위기와 인테리어는 전통적 감성과 따뜻한 가족애가 느껴지는 구성으로 눈길을 끌었다. 특히 어머니와의 끈끈한 관계, 전통 한복과 국악과 관련된 소품들이 자연스럽게 배치되어 있어 단순한 연예인의 집이 아니라 예술가로서의 정체성이 녹아든 공간임을 보여준다. 이 집은 송가인이 무대에서 보여주는 국악 트로트 퀸의 이미지와 일상 속 사람 송가인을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한다. 무명 시절의 고백, 진정성 있는 서사의 힘. 방송에서 송가인은 자신의 무명 시절을 회상하며 힘들었던 시기의 고단함과 포기하지 않았던 열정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하루에 몇만 원의 출연료를 받고 지방 무대를 돌며 노래했던 시간들, 대중의 관심 밖에서 묵묵히 자신만의 길을 걸어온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닌 노력과 인내의 서사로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줬다. 그녀가 현재의 자리까지 오게 된 배경에는 단순한 재능이 아닌 끝없는 연습과 믿음, 가-, 가족의 응원이 있었음을 역삼동 자택이라는 공간을 통해 자연스럽게 보여준 것이다. 대중과의 정서적 거리 좁히기. 스타의 집을 공개하는 것은 대중에게 호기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지만 동시에 연예인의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송가인의 자택 공개는 화려함보다 소박함에 집중하면서 그녀가 여전히 대중과 가까운 곳에 있음을 느끼게 해줬다. 이는 팬들과의 정서적 연결을 더욱 단단히 만들어주는 계기로 작용했으며 송가인은 우리와 같은 사람이다 라는 친근함을 더욱 공고히 했다.
결론, 공간으로 말하는 삶의 이야기. 이번 역삼동 자택 공개와 무명 시절 고백은 단순한 예능 콘텐츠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 사람의 진심 어린 삶의 기록이자 팬들과 대중이 그녀를 이해하고 더 깊이 공감하게 만드는 또 하나의 창이었다. 송가인은 무대 위에서도 무대 밖에서도 진정성과 인간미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영상 스크립트나 음성 콘텐츠로도 확장 가능합니다. 혹시 그런 것도 관심 있으세요?